예, 발표는 똑같이 30분 발표가 이어지겠고요. 전귀선 선생님의 발표가 끝난 이후에는 저희가 토론 준비를 위해서 잠깐의 휴식 시간을 갖고 종합 토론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네, 소개받은 정귀선입니다. 저는 은해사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 연구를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발표는 목차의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먼저 머릿말, 백흥암과 인종태실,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 문양의 구성과 도상, 그리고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과 현침파 불상과의 조각의 관계, 그리고 맺은말 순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머릿말입니다. 백흥암은 경상북도 영천시 팔공산에 위치한 은해사 말사로 신라 경문왕 때 백지사로 창건하였으나 1546년 중창되면서 백흥암으로 사명이 바뀌었습니다. 백흥암의 중심전각인 극락전은 인조 21년 1643년에 건립되었습니다. 17세기 수미단의 특징은 표면을 화려하게 장엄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전 시기에도 보경사 적광전의 예와 같은 다소 소략한 장엄은 있었지만 팔공산의 백흥암과 같이 다양한 서수들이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백흥암과 같이 팔공산 자락의 조그만 사찰에 이렇듯 화려하고 정교한 수미단이 조성될 수 있었던 것은 그 조성 배경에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본 연구자는 그것을 인종태실과의 관련 속에서 찾고자 합니다. 백흥암 수미단은 신이한 괴어와 많은 서수들이 등장하는 특색을 보이는데 그 의미에 대해 구성과 도상의 상징 측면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아울러 조선시대 수미단 중 최고의 작품으로 꼽히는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 조각과 불상 조각이 관련 있음을 규명하고자 합니다. 백흥암과 인종태실입니다. 백흥암은 1521년 사찰 뒤 태봉에 인종의 태실이 조성되면서 왕실의 보호를 받는 태실 수호사찰이 되었습니다. 백흥암 극락전 뒤로 800여 미터 떨어진 곳에 인종대왕의 태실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인종은 중종대왕이 혼인 후 16년이나 기다려 얻은 귀한 적장자로 중종 10년 1515년에 태어났습니다.
연산군의 폐륜이 문제가 된 중종 반정으로 권좌에 오른 중종은 하루빨리 자신의 대위를 이을 원자를 얻어 왕권을 튼튼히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다가 정비 단경왕후가 후사 없이 내침을 당한 뒤 계비인 장경왕후에게서 어렵게 인종을 얻었으나 왕후는 산후 7일 만에 산후통으로 급사하고 맙니다. 한양에서 천리나 떨어진 이곳에 인종의 태실을 조성하게 된 까닭은 어렵게 얻은 원자의 태를 안전하게 보호함과 동시에 불안한 자신의 입지를 튼튼히 하고자 했던 데 이유가 있습니다. 길지를 택하고 길이를 택하여 태를 갈무리하는 것을 안태 또는 장태라 하며, 이는 육안태법에 근거한 것으로 사람은 태에 의해 성장하고 발전한다고 믿었습니다. 실록에 의하면 인종 태실에는 두 번 큰 사건이 벌어지는데, 중종 30년 태실의 비석을 깨뜨리는 사건과 명종 17년 태실의 금표 내에서 나무를 베는 사건입니다. 태실의 비석을 깨뜨리고 흉상을 매단 사건은 윤말금이란 자가 저지른 것으로 영의정 김근사가 올린 상소에 태실의 석물을 깨뜨려 훼손하는 사건은 반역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어 당시 왕실의 분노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에 왕은 영천 사람의 범행은 매우 해괴하고 경악스럽다. 처음에 잡아다가 추문하려 하려고 했으나 다만 범인이 도망가 있었다. 또 그 정범인을 잡아올 경우는 도망하거나 혹은 그 죄가 중한 줄 알고 자살할까 염려가 되었고, 그리고 사간인들이 외방에 많이 있기 때문에 경차관을 보내도록 명한 것이다. 그러나 이 일은 매우 중대하니 당장 잡아다가 추문하여 중한 법을 보여주어야 할 것이다. 경차관을 보내지 말고 의금부 낭관을 보내어 잡아다가 추문하라. 대개 지방의 사건은 경차관이 맡아서 하는데 이 사건에 대해서는 의금부에 낭관을 보내 추고하는 걸 보아 이 사건에 대한 왕실의 불편했던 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실제 태어난 아이의 명이 길기를 바라는 마음에 길지와 길이를 택하여 안태했던 조선시대에 왕세자의 태실 비석을 깨뜨려 훼손하는 사건은 반역과 같은 것으로밖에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은 10년이 지난 뒤 명종 5년에 마무리됩니다. 두 번째 사건은 태실의 금표 내에서 나무를 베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명종 17년에 일어나는데 태실의 비석을 깨뜨릴 당시의 인종 태실은 왕세자의 태실이었지만 이때는 이미 선왕의 태실로 왕위에 오른 지 9개월 만에 30살의 짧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선왕의 태실이 침범당하는 것에 왕실은 크게 분노하여 죄인을 추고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인종 태실의 금표 내에서 나무 400여 그루를 베어 운부암에 객사를 지었던 지엄성 영수는 감옥에서 자살하는 것으로 사건이 종결됩니다.
이렇듯 태실에는 갖가지 사건들이 일어나는데 그런 만큼 태실 소사찰이 갖는 임무가 막중하고 상대적으로 왕실에서는 백흥암에 끊이지 않는 지원과 보살핌이 있었습니다. 보화루에 걸린 현판에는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전하고 있습니다. 중요 부분을 보면 백흥암에 이르면 막중한 수호의 장소가 된다. 게다가 선조의 의압이 찍힌 문서가 있어 도리가 엄청나게 존엄한데 조금이라도 무도하게 침탈하는 폐단이 생기면 바로 순영에 보고하여 엄중하게 처리하도록 하며 이에 완문으로 특별히 만들어주는 것이라. 완문이 내려졌을 1798년 이전 18세기에는 백흥암의 사세가 다소 어려웠던 것으로 보이며 그러기에 국가에서 왕실이 막중한 수호의 장소라는 위상에 맞게 선조의 의압이 있는 문서를 강조하는 제언을 내려 백흥암에 힘을 실어주었던 것입니다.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이 이토록 화려하고 세련되게 장엄될 수 있었던 것은 인종태실 소사찰이 갖는 막중한 역할에 대해 상대적으로 왕실에서의 끊이지 않는 보살핌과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하였을 것입니다. 즉 백흥암 수미단은 왕실의 후원에 의하여 조성되었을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다음은 3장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 문양의 구성과 도상을 보겠습니다. 먼저 구성적 특징입니다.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은 상대, 중대, 하대의 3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대는 가리개형의 보탁으로 결설되었으며 중대는 3단으로 구성하고 하대는 족대형입니다. 각종 문양은 중대에 집중되어 있고 하대는 안상 내에 용과 기면이 새겨져 있습니다. 장방형의 중대는 3단으로 나누고 각 단은 다시 면분할하여 정면 5칸, 측면 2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대의 1, 2단은 가운데를 눈에 띄게 넓게 분할하여 양 가장자리로 나갈수록 너비가 좁습니다. 가운데 칸은 98cm이고 그 다음은 73cm, 양 가장자리 두 칸은 51cm로 가운데 칸에 비해 현저하게 너비 차이가 납니다. 1단은 각 단을 고르게 나누고 있습니다. 중대의 정면은 화려한 꽃밭에 각종 서수들이 배치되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1단에는 천마, 유각코끼리, 사자, 기린, 해태 등 네 발 달린 동물을 조각하였습니다. 육지동물입니다.
2단은 황룡을 중심으로 마가로와 잉어를 새겼습니다. 수중동물입니다. 3단은 학, 공작, 꿩, 봉황으로 하늘을 나는 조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볼 때 1단은 육지동물을, 2단은 수중동물, 3단은 하늘을 나는 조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정면의 문양들은 하늘과 땅 그리고 수중동물들로 명확히 구분지어 조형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측면의 구성은 정면에 보이는 일관된 구성 없이 어떠한 규칙이나 질서에 근거하기보다 자유롭게 여러 도상을 배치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향하여 오른쪽 측면에는 청학과 홍학, 기린, 적유, 저인국이 새겨져 있고 왼쪽에는 기린, 신구, 잉어, 대해, 재어, 화상어, 마가르, 가릉빈가, 선도, 응용 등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측면은 정면보다 훨씬 다양한 도상이 출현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대는 촉대형으로 정면 5칸, 측면 2칸으로 나누었고 안상의 조각 아래 상을 배치하였습니다. 정면 가운데 3칸에 꿈틀거리는 용을 새겨넣었고 가장자리와 양측면은 귀면문을 새겨 장엄하였습니다. 중대의 도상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정면은 하늘과 땅, 물의 동물을 규칙에 맞게 가지런하게 배열하였으며 측면은 각종 서수들을 자유롭게 배치하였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도상적 특징입니다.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에는 총 30종에 달하는 동식물과 자연물이 등장하는데 이 각 도상들은 단순한 자연의 표현에 그친 것이 아니라 고유의 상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표에 보이듯이 용은 불법을 수호하는 호법신이면서 부처를 상징하고 권위, 기복, 기우, 벽사, 호법의 의미를 지녔으며 우주 질서를 관장하는 신적인 존재이자 모든 동물의 왕으로 여겨져 조선시대에는 군왕의 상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용이 왕의 상징인 것은 용어에서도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왕의 얼굴은 용안, 덕은 용덕, 앉는 걸상은 용상, 입는 의복을 골용포라 하여 용을 왕과 관련지어 만든 용어들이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물고기의 1차적 상징은 다산입니다. 개구리 또한 한 번에 수천 개의 알을 낳아 다산을 상징합니다. 그러다가 물고기나 개구리가 왕을 상징하는 용과 만나면 그 상징은 더 큰 의미로 해석됩니다. 다산을 상징하는 도상들은 단순히 자손 번창이 아니라 왕자를 많이 생산하여 왕실이 번창하기를 바라는 중의적 의미를 가지게 되며 더 나아가서는 왕권이 강화되기를 바라는 큰 의미를 지니는 것입니다.
가릉빈가는 불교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새입니다. 범어인 갈라빈카를 한자로 번역한 것으로 줄여서 빙가조라 부르기도 합니다. 이 새는 불경에 나타난 상상의 새로 그 형상은 인두조신상이며 머리에는 새의 깃털이 달린 화관을 쓰고 악기를 연주하는 모습입니다. 이 신조는 자태가 매우 아름다울 뿐 아니라 소리 또한 아름답고 묘하다 하여 묘음조, 호음조, 미음조라고도 하며 극락에 깃들어 산다 하여 극락조라고도 부릅니다. 이렇듯 불교를 대표하는 새인 가릉빈가가 장수를 상징하는 반도복숭아를 손에 들게 되면 가릉빈가는 단순히 불교의 극락조가 되지 않고 현세기복적인 길상적, 즉 장수의 상징을 덧붙여 부여받는 것입니다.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에 물총새가 연자를 쪼는 도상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직지사 수미단에도 이와 유사한 도상이 표현되어 있는데 물총새가 연자를 쪼는 도상은 연생귀자, 즉 다산귀자를 상징하는 것으로 왕궁 사대부들의 예기화에는 발견되지 않는 길상적인 소재입니다. 연생귀자의 도상이 이곳 백흥암 수미단에 나타나는 것을 보면 이 무렵 궁화나 운인화에서도 길상적 그림이 제작되었을 가능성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의 문양은 단순히 불교의 도상이라 하기보다는 당시에 유행했을 도상들을 짐작할 수 있게 하는 자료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어 그 의의가 크다고 생각됩니다. 백흥암 수미단에 나타난 연생귀자의 도상은 조선 후기가 되면 민화의 도상으로 크게 유행하게 됩니다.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에는 도교적인 도상이 다수 등장하는데 그 도상은 중국 신화지리서인 산해경이나 백과사전인 삼재도해의 삽도에 영향을 받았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산해경에서는 총칭 인어 또는 괴어라 하고 구분하여 저인국, 제어, 능어, 적유라 불리는 도상이 상당수 있습니다. 인어에 대한 기록으로 바다의 인어는 사람같이 생겼으나 눈썹, 코, 눈, 입, 손톱이 모두 아름다운 여인이다. 또 떠날 즈음 주인에게 그릇 한 개를 달래서 눈물을 흘리면 구슬이 되어 그릇에 가득 찬다. 그것을 주인에게 준다라고 설명하고 있어 생김새에서 느껴지는 해괴함보다는 길상적 의미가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인국 도상은 산해경의 삽도와 그 형태가 거의 흡사하여 백흥암 수미단을 조성한 조각승이 산해경을 직접 본 적이 있거나 적어도 그 도상에 대하여 들은 적이 있는 조각승이 새겼을 것입니다. 인면어신에 발이 없다라고 짧게 적고 있어 문헌보다는 도상을 충실하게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적유는 얼굴의 형태가 산해경의 도상과 조금 다르긴 하나 생김새는 물고기 같으나 사람의 얼굴을 하고 라고 적고 있으며 인어의 한 종류인 듯이라고 주석을 달아놓은 점을 보면 산해경의 도상을 그대로 수미단에 적용하기보다는 인어의 총체적인 얼굴 표현의 바탕에 적유의 몸을 결합하여 백흥암 수미단에 맞게 발전시킨 것으로 이해됩니다. 천마도상입니다. 천마는 산해경 도상과 해설이 거의 일치합니다. 화상어입니다. 화상어의 경우 산해경에는 수록되지 않은 삼재도의 도판과 유사한 도상이 조각되어 있어 백흥암 수미단이 일찍이 새로운 도상을 유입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의 다양한 도상은 산해경과 삼재도회와 같은 도설 백과사전의 유입이 이루어졌음을 도상을 통해 보여주고 있어 사료로서의 가치도 함께 가짐을 짐작케 합니다. 이와 같이 과감한 도상의 수용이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의 이야기를 풍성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은 불전에 자리하여 불상을 봉안하는 용구임에도 불구하고 길상 및 도교적인 성격을 띤 도상이 많은데 이는 조선 후기에 유행할 길상 문화의 전조를 보여주는 예로 주목할 만합니다. 다음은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과 현진파 불상 조각의 관계입니다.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에는 입면에 가릉빈가 상이 있습니다. 이 상은 수미단 위 불보살상과 비슷한 상호를 가지고 있는데 직사각형의 얼굴에 입가와 눈가에 번지는 경쾌한 미소를 두 상의 공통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수미단 위의 불상과 수미단의 인물상이 닮아있는 이런 예는 관룡사와 범어사 대웅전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관룡사 대웅전 불상의 특징은 사각형의 넓적한 얼굴에 폭넓은 턱, 그리고 얼굴 전체에 양감이 거의 표현되지 않은 점입니다. 수미단의 천의상 얼굴도 불상에 보이는 사각형의 평면적 얼굴을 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범어사 대웅전 수미단에도 유사한 현상을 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 과연 이 세 곳의 수미단, 그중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은 누구에 의해 조성되었을까? 본 연구자는 그 실마리를 불상 조각성의 유파에서 찾고자 합니다. 백흥암 수미단의 불상과 수미단의 입면이 유사하다는 것은 불상과 수미단이 같은 조각성에 의해 제작되었을 가능성이 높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물론 평면의 평면의 각진 얼굴이 17세기의 시대적 양식적 특징으로 볼 수도 있지만 나아가 불상 조각과 수미단 조각의 연계성도 추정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으로 인한 사찰의 파괴는 17세기에 접어들어 대대적인 사찰의 재건과 중수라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었고 수많은 사찰의 재건은 많은 수의 불상을 필요로 하였습니다. 조각상의 활동이 어느 때보다 활발하였고 한 사찰의 불상을 조성할 때 혼자가 아닌 서너 명, 때로는 수십 명이 함께 작업하였는데 이러한 공동작업이 조각상의 유파를 만들었습니다. 그중 현진은 17세기 초에 조각상 유파를 이뤄냈으며 경상도 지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대표 조각상이었습니다. 관룡사 대웅전 불상은 현진에 의해 조성되었고 범어사 대웅전 불상은 희장에 의해 조성되었습니다. 기존의 연구에 의하면 백흥암 극락전 불상은 희장에 의해 1650년경에 조성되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현진과 그의 작품을 이어받은 청헌, 그리고 청헌의 제자인 희장, 이들을 크게 현진 유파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관룡사, 백흥암, 범어사의 불상이 같은 유파의 조각상에 의해 조성되어 어떤 특정한 유사성을 가진 것과 마찬가지로 본 연구자의 수미단 연구에서도 수미단 문양의 구성과 표현에서 유사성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가 구성에서 보이는 공통점입니다. 백흥암, 관룡사, 범어사 이 세 수미단은 수미단 중앙부에 특정 도상을 집중 배치하고 있는데 백흥암은 중대의 중앙 세 칸을 황룡으로 장엄하고 그 양 가장자리에는 잉어와 마가르를 새겼습니다. 관룡사는 중대의 중앙 6칸을 모두 천인으로 장엄하였습니다. 가운데 4칸은 악기를 가지거나 춤을 추는 주악천인이고 양 가장자리 칸에는 머리에 쌍상투를 틀고 공양물을 바치고 있는 공양동자를 새기고 있습니다. 잉어는 용이 될 수 있는 유일한 의류이고 마가르는 잉어가 용으로 화하는 과정의 용어입니다. 완전한 형태의 상을 중앙에 두고 거기에 다가가려는 상을 가장자리에 배치한 점이 백흥암 수미단과 관룡사 수미단에 보이는 구성적 공통점입니다. 범어사 수미단은 중대의 중앙 12칸 중 한가운데 4칸에 천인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중심 도상으로 천인을 채택한 점은 관룡사와 같습니다. 특정 도상을 한가운데 배치하는 것, 이것은 예배자들의 시선을 한 곳으로 모으고자 했던 것으로 이해할 수 있으며 백흥암과 관룡사, 범어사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1651년에 제작 연대를 가진 직지사 대웅전 수미단은 다양한 형태의 용을 3단 전체에 배치시키고 있는데, 이는 직지사가 정종의 태실을 수호하는 왕실의 원찰로 백흥암과 직지사가 가지는 공통점입니다. 그러나 중앙이 아닌 3단의 용을 배치한 것은 구성적으로 백흥암과 다르다 하겠습니다. 17세기 작품으로 추정되는 운문사 극락보전 수미단은 연꽃과 모란을 번갈아가며 구성하였습니다. 그 외 전등사 수미단은 중대 1단, 즉 중대의 아랫단 전체를 귀면으로 새기고 있는데, 이런 경우는 백흥암이나 관룡사, 범어사의 경우와는 다소 차이가 나는 것으로 귀면의 수가 많기는 하나 중심도상이라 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백흥암과 범어사 수미단의 문양 표현에 보이는 특징으로 수미단 모란 조각의 역동적인 표현을 들 수 있습니다. 백흥암 수미단의 모란은 왼쪽 아래에 나무 뿌리 부분을 배치하고 줄기와 꽃이 오른쪽으로 뻗은 형태를 취하고 있고, 범어사 수미단의 모란도 마치 한쪽에서 큰 바람이 불어 꽃들이 휘날리고 있는 듯이 조각하고 있습니다. 여타의 수미단에는 대개 줄기를 생략한 채 꽃만을 도상으로 채택하여 동적인 표현이 크게 드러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범어사와 백흥암 수미단은 회오리에 가까운 역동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용 표현에 보이는 공통점으로 용의 비늘이 생략된 점입니다. 용의 외형에 대해 중국 고서 광하에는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용은 린충의 우두머리로서 그 모양은 배는 큰 조개와 같고 비늘은 잉어와 같고 발톱은 매와 같으면 주먹은 호랑이와 비슷하다. 그런데 이 세 곳 수미단의 용에는 비늘 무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관룡사의 경우 비늘이 새긴 것처럼 보이나 채색된 것입니다. 용의 오른쪽 칸에 조각된 학의 몸통 꽁지 부분에 선명하게 층을 이루어 깃털을 표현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용은 처음부터 비늘을 새기지 않았던 것으로 추측됩니다. 학의 몸통에 섬세하게 꽁지 깃털을 표현하면서 용의 비늘을 빠뜨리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범어사의 경우에도 비늘이 생략되었고 백흥암의 용도 비늘이 없습니다. 다만 백흥암의 경우 잉어와 쏘가리의 비늘을 선으로 표현하고 있어 혹 황룡의 비늘도 채색으로 표현하였으나 지워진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물고기류에 남아있는 비늘 표현이 황룡에는 쉽게 보이지 않는 점으로 보아 처음부터 용에는 비늘이 표현되지 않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위에 보이는 사진은 경산 경흥사 명부전 수미단에 표현된 용입니다. 층을 지어 가지런하게 조각된 비늘을 볼 수 있습니다. 경흥사는 백흥암과 마찬가지로 은해사의 말사이고 명부전의 수미단 위에 있는 목조 삼존불 자상은 1644년에 조성된 것으로 수미단 또한 불상이 조성되었을 그 즈음에 제작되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백흥암 인근 803 파계사의 경우도 용비늘은 잘 남아 있습니다. 이상으로 현진유파에 의해 조성된 불상을 가진 사찰의 수미단을 살펴보았습니다. 불상과 수미단 입면의 유사성, 수미단의 구성, 역동적인 모란 표현, 용비늘을 생략한 점 등 몇 가지의 유사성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백흥암의 수미단은 백흥암 극락전 불상을 제작한 희장이 조성하였거나 현진유파의 희장계 조각성에 의해 만들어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끝으로 맺은 말입니다. 지금까지 은해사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에 관한 분석을 통해 다음과 같은 몇 가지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첫째, 백흥암 극락전 수미단은 인조 폐시를 수호하는 사찰로 왕실의 지극한 보호 아래 왕실의 후원에 의해 화려하고 정교한 수미단을 조성할 수 있었고, 둘째, 산해경 삼재도회의 새로운 도상을 받아들여 불교의 수미단에 도교의 도상을 등장시켜 불교적 상징을 가진 도상의 길상의 상징.